옛날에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가 살았다. 어느 날 백설공주가 목욕을 하려고 일곱 난쟁이에게 물을 받아놔 달라고 했다. 드디어 백설공주가 목욕을 하게 되자 백설공주가 목욕하는 것을 보기 위해 일곱 난쟁이들은 목마를 타고 창문 사이로 훔쳐보기로 했다. 그리고는 맨 윗사람이 목욕하는 장면을 보고 밑으로 전달하기로 했다. 드디어 떨리는 순간 백설공주가 탈의하기 시작했다. 그러자 맨 위에 있던 난쟁이가 외쳤다.
벗었다.
그래서 벗었다, 벗었다 하고 여섯 명에게 차례로 전달됐다. 이번에는 탕 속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외쳤다.
들어갔다.
그리고는 조금 뒤에 백설공주가 탕 속에서 나오려고 일어서는 모습에
섰다.
하고 외쳤다. 그러자 밑에 여섯 명 모두가 하는 말.
나도. 나도.
나도.